자, 시청자 여러분, 케이지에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8월 25일 4시 13분입니다. 역시 세력이 건재하는 종목이다 라는 부분인데, 제가 이 케이지에이를 계속 들고 있었거든요. 구독자님들한테 따로 매도를 안 보내드렸고, 영상만 보시더라도 6월 말부터 해가지고 꾸준히 중간중간에 계속 체크를 했었습니다. 물론 이제 얘가 여기 저희 매수가가 얼마냐면은 5,200원이거든요. 여기를 이제 위협을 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긴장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홀딩을 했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로봇주들이 올라갔습니다. 노랑봉투법이 통과가 되면서 로봇주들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수혜를 입는다라는 <laughs> 좀 황당한 어쨌든 그런 해석이긴 하지만 어쨌거나 실제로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저도 생각을 했고, 시장에서는 그렇게 판단을 해가지고 로봇주들을 보냈었죠. 그리고 케이지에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서 2차전지 관련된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었지만, 마지막 영상을 보신다고 하면 그때가 좀 오래되긴 했었지만 8월 5일 영상입니다. 그때 제가 영상으로 제 뉴스를 보여드렸는데 여기에 보시면 요게 있죠. 방산 드론용 이거랑 휴머노이드 로봇 그리고 ESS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에 배터리 종목들인 2차전지 종목들이 이전에 전기차에 한정되어 있었다 그러면은 이제 드론이나 로봇의 배터리로 들어가고 있고, 크게는 ESS라는 에너지 저장 장치까지 해가지고 거기로 지금 분야를 바꿔서 신성장 동력으로 삼고 있다라는 내용을 이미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고, 그것 때문에 얘를 손절하지 않고 본절에도 매도하지 않고 버티고 있었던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꿈틀꿈틀거리길래 뭔가 싶었는데 뉴스를 파바박 달고 나와줬습니다. 근데 거기서 오늘 세력적인 부분들이 어떤 부분인가를 여실하게 보여줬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시다시피 제가 가격적인 매물대로 그어왔던 선에 딱 걸쳐졌습니다. 상승 2VI까지 갔다 왔거든요. 매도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당연히 매도를, 분할 매도를 챙겼습니다. 타점적인 부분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줄 때 챙긴다라는 게 기본 베이스로 되어 있고요. 제가 그렇게 매매를 안 했다가 피통 쌌었기 때문에 구독자님들한테도 타점 보낼 때 오로지 제 매매법 그대로 보내드린다는 거 말씀드렸었고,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문자 번호로 타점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시지 않는다 그러면 제 채널이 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성의입니다. 문자. 그러니까 타점적인 부분 문자 받는 거 부담스러워 안 하셔도 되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매수를 진행해서 매도를 한 게 아니라 이전부터 매수하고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고 그랬던 부분에 대해서 오늘 또다시 분할 매도를 또 챙겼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나왔던 케이지에이의 뉴스를 좀 본다고 했었을 때 이게 바로 세력의 존재라고 하는 건데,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맨날 말씀드릴 때 세력주의 조건은 1, 2, 3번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1번이 수급, 2번이 자리를 지키고 3번이 재료인데, 이 재료가 두 가지 형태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링크, 즉 연합뉴스 누구누구 기자가 누구누구에서 썼다라고 했던 그런 뉴스가 떠가지고 얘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요. 특징주라든지 아니면 직접적으로 어떤 이슈를 여기에 집어 넣어서 올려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보시다시피 얘가 지금 케이지에이 실외 자율주행 서비스 로봇 기업 모빈과 MOU. 여기서 이제 잠깐 모빈이 어떤 기업인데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제가 기다렸던 뉴스는 솔직히 특징주를 기다렸는데 특징주는 나오지는 않았더라고요. 근데 대신에 아주 이쁘게 포장을 해주는 뉴스를 만들어 줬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바로 위에 있는 거, 세계 최초 계단 주행 로봇 모빈과 로봇용 확장 전원 솔루션을 개발했다. 이게 그냥 모빈이라고 했었을 때랑 세계 최초 계단 주행 로봇을 만들었던 모빈이라고 했었을 때랑 어감이 완전히 다르죠. 이게 바로 그 재료를 포장하는 뉴스의 제목을 세력이 이쁘게 포장을 해줬다라는 부분이고요. 결론적으로 상승 투부를 갈 수 있었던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연속적으로 뉴스를 내주면서 로봇용 확장 전원 솔루션 생태계 확장한다. 누가? 케이지에이가. 실외 자율주행 서비스 로봇 모빈과 업무협약 체결을 한다. 누가? 케이지에이가. 이런 부분들로 연속적으로 슈팅을 해줬다. 이 부분에 대해서 분봉을 한번 볼까요? 지금 2시 5분 정도에 나왔던 부분이었죠. 최초의 뉴스가 나왔던 거를 보셨을 때 1시 50분 때, 요때쯤이죠. 요때쯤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나오기 시작해서 상승 투배를 들어갔었던 때가 여기였습니다. 이때가 2시 17분인데 보시다시피 2시 3분 5분 때 나왔던 뉴스, 요것들로 지금 기반으로 했었을 때 파바박 수급이 박히면서 올라가줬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그래서 종목을 항상 볼 때 이런 식으로 능력을 봅니다. 이 앞에도 케이지에이를 제가 세력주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상장한 지 얼마 되지도 않고 시가총액 1,000억도 안 되는 잡주 같은 놈이 뉴스를 겁나 잘 갖고 와. 그 부분이 바로 세력이 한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보내드리는 타점이나 영상적인 부분, 그 부분들이 다 세력주다 보니까 수익이 좀 많이 나서 그래서 90일 만에 이렇게 1000명이 넘는 구독자분들께서 오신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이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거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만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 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은 오늘 매도한 건 알겠는데 이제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에 대해서도 궁금하시겠죠. 저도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오늘 전량 매도를 하고서 영상을 안 찍는 게 아니라 분할 매도를 하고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겠죠. 일단 얘가 가지고 있는 재료적인 부분, 기업적인 부분으로 봤었을 때 당연하게도 2차 전지 관련된 종목인 거는 맞는데, 거기에 대해서 드론이나 로봇 이런 쪽으로 계속 올라간다고 했고, 노란봉투법 관련돼 가지고는 어저께 발의가 돼서 통과가 됐습니다. 근데 이게 6개월 동안 이게 유예를 하면서 태스크포스라고 해가지고 노동자들하고 이제 서로 조율을 할 수 있는 구간은 6개월을 잡아놨어요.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 로봇들 종목들이나 아니면 기업과 노조들의 뭐 갈등 뭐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뉴스가 계속 꾸준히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기간 동안에 얘가 자리를 깨지 않는 상황에서 주가를 자리를 지켜주는 상황에서 갑자기 글로벌 어떤 대기업과 뭔가를 한다라고 했었을 때가 아마 제일 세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것은 그냥 예상일 뿐이긴 합니다. 대신에 지금 봤을 때 상장하고 나서부터 꾸준하게 정기적으로 뉴스를 달고서 이런 식으로 슈팅을 만들어줬다, 거래 대금이 들어왔다라는 부분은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저희한테 시사를 해준다고 해석을 전할 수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이 이렇게 매도를 하고 개인이 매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내일이나 모레쯤에는 반대로 이제 외국인이 매수를 하고 개인이 매도를 하려면은 꼬리를 살짝 달아주는 짧은 캔들이 나오던가 아니면 음봉이 내려오겠죠. 대신에 이제 여기서 지지선으로 할 수 있는 부분, 가격적인 매물대를 제외하고 이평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노란색 선 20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위에서 놀고 있을 때까지만 해도 최소한 정배열이겠죠. 그리고 지금 9월 달에 다시 금리 인하에 대해서 시사를 하는 제롬 파월의 의견도 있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주가가 신저가를 깰 것처럼 뭔가 패대기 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다 그러면 위로 보낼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용하게 거래대금이 없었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진행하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한번 거래대금이 나온 상태에서 눌림이 나왔을 때는 저희가 새롭게 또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까지 줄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2차전지라는 그냥 이 정도 섹터로만 딱 보는 게 아니라 로봇과 드론까지 했었을 때 그 섹터가 조금 더 넓게 바라볼 수가 있었을 때 저희가 매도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을 조금 더 높이 잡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타점적인 부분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줄 때 챙긴다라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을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한번 매도하는 것보다 여기서 사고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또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가면서 수익을 만들어간다 그러면 수익이 극대화가 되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은 010-7666-8354 여기다가 보내주셔야지 저희 구독자님들이랑 저랑 같이 매매하는 거 그런 거 같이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 제 성의를 무시하시면 안 되겠죠. <laughs> 아, 이거 좀 너무 협박 같나요? 어쨌든 케이지에이 오늘 어쨌든 뭐 수익 줘가지고 감사하고요. 추가적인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주가의 자리를 만드는 세력주의 조건 2번 그걸 지켜보기를 바라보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